안녕하세요. 구독자 공약 모버실 지키러 온 히메입니다. 모버실 처음 하는데 그냥 주제 바로바로 만들었고요. 다른 분야라고 구취하지 마세요. 이번만 하는 거라고요. 일단 시작합니다. 슬라임 만지는 중 평화로움. 냉? 오늘 주말이잖아요. 장난치지 마세요. 헐, 진짜요? 대박. 근데 그럼 지금 11시인데 학교 완전 늦은 거. 그럼 오늘 과학 수행평가 1교시 했을 텐데 망했네. 아, 지금이라도 가야 해. 안녕히 계세요. 이따가 다시 켜요. 몇 시간 후. 땀 흘리는 이모티콘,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눈빛 이모티콘, 웃으면서 눈물을 흘리는. 안녕하세요. 학교 마치고 다시 켰어요. 아, 그거 쌤이 저 혼내시고 밥 먹고 길게 쉬는 시간? 그거 있잖아요. 그때 쌤이 평가지 주시고 풀라고 하셔서 다행히 풀었어요. 그니까요. 기분도 안 좋은데 카페나 열어서 기분도 풀 겸 세일해용. 응? 아이고, 잠만요. 한 명씩 받아요. 먼저 첫 번째 손님 무엇을 주문하실 건가요? 아, 네, 기다려주세요. 아, 네, 자, 다음 손님! 손님, 저희 가게에 그런 상품은 없습니다만. 저희 가게가 이상한 게 아니라 손님 눈이 삐까대진 것 같은데요. 헛소리 치우고 제대로 시키세요, 손놈 새끼야! 죄송합니다. 손님분이 난리를 피우셔서 상품을 준비하지 못했어요. 다음에 무료 이용권 줄 테니까 오세요. 그럼 튀어. 바이. 안녕하세요. 다시 실강 켰어요. 싫어. 내가 왜? 쿠쿠루 삥뽕. 나 혼자 할 거임. 아, 좀! 그럼 지금 쉬지 않고 편집해서 힘든 히메는 쉬러 가요. 안녕.